저는 오르조영제의 대표 최민철 교수입니다. 오르조영제는 초음파 조영제를 만드는 것으로 초음파가 볼 수 없던 영역을 더 많이 확대해서 진단을 도움을 주고자 하는 그러한 약물을 말합니다. 오르조영제의 오르는 질환 말이고요. 조영제라 하는 것은 영상 진단에 쓰는 약품인데요. 제가 이제 수의사하고 수의과대학의 영상의학을 했기 때문에 먼저 추구하려고 하는 것은 동물용 초음파 조영제입니다. 그것을 체내에 주입하여서 인공적으로 그림자를 만들어서 대조도를 다르게 함으로 인해서 일반 영상 장비 엑스레이나 초음파나 CT나 MRI에 일반적으로 보이지 않던 부위가 이 약물을 씀으로 인해서 보일 수 있게 하는 영상 효과를 극대화하는 거, 진단을 높여주는 약물입니다. 네.